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국짐당이 또다시 충격적인 망언을 내뱉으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국짐당 오지성 후보는 지난해 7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한 설교 영상에서 내 고향인 전라도는 영적으로 너무 어둡다. 흑암의 세력에 전라도 땅이 잡혀있다라며 희대의 망언을 날렸다고 합니다. 네, 또 오 후보는 30년 동안 피해의식을 강조하며 위대한 김대중 선생님과 5.18로 아무리 잘못해도 우리는 하나임을 보여주는 행태는 내 고향 전라도 발전에 큰 장애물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까지 내뱉었다고 하는데요. 네, 오 후보는 지난해 1월에도 SNS에 전라도는 김대중 전 대통령 5.18 두 가지 프레임에 꼼짝달싹을 못하고 갇혀있다. 김대중 대통령과 5.18을 살짝 터치만 해주면 무지한 내 고향 사람들은 또다시 고립된 길을 선택하고 만다라며 전라도를 비하하는 망언을 퍼부었다고 하는데요. 네, 국짐당 오 후보는 이 밖에도 광주 사태는 정치인들이 문제다라며 5.18을 광주 사태라고 부르는 정신 나간 짓까지 벌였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젠 하다하다 지역 비하 발언까지 진짜 국짐당은 사라져야 한다. 저딴 말 하는 게 목사라고 우리 집 개가 웃겠다. 국짐당 시스템 공천이라며 동훈아 또 깐족거려봐라. 이게 맞는 거냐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국짐당에는 어쩜 이리 수준 낮은 사람밖에 없는 걸까요? 네, 이런 망언을 내뱉은 인간들한테 공천을 내주고 있으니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박정훈 대령이 윤석열 대통령 격노 발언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중앙군사법원에 제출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윤 대통령을 향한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서 박 대령은 지난해 8월 국방부가 채상병 사건의 경찰 이첩을 보류시킨 배경에 윤 대통령의 의중이 있었다고 국방부 검찰단에 진술을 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이 지난해 7월 31일 오전 11시쯤 대통령 주관회의에서 임기훈 국가안보실 국방비서관으로부터 채상병 사망사건 조사 결과를 보고받은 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에게 이런 일로 사단장까지 처벌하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을 할 수 있겠냐며 격노했다는 얘기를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으로부터 전해 들었다는 내용인데요. 네, 박 대령은 이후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죄명과 혐의자, 혐의 내용을 빼라, 수사 말고 조사라는 용어를 사용하라 등의 외압을 받은 사실을 폭로하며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박 대령 측은 의견서에서 윤 대통령 격노 발언에 대한 정황 증거가 충분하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먼저 지난해 8월 30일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조태용 당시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그해 7월 31일 오전 11시 대통령 주관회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시인했다는 점을 들었고, 이어 이 전 장관이 해병대 수사단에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결과 발표를 취소하라고 지시하기 직전인 지난해 7월 31일 대통령실과 통화한 내역이 있다는 MBC 보도 내용도 제시를 했다고 합니다.
네, 또 대통령실과의 통화 이후 이 전 장관이 김 사령관에게 전화했고 임 비서관이 김 사령관에게 전화한 사실은 군검찰 수사 기록에 기재돼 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네, 윤 대통령 격노 발언은 해당 지시가 수사 결과를 축소 왜곡하라는 윗선의 외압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핵심이 될 듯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사건 사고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네, 나라가 어쩌다 이 모양 이 꼴이 난 건지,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나라가 빠르게 망해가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기자를 상대로 기자 회칼 테러 사건을 언급하며 협박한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의 사퇴를 거듭 촉구했다고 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은 언론을 상대로 입틀막을 넘어 칼틀막을 시도한 엽기적이면서도 중차대한 사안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다고 하는데요. 네, 강민석 민주당 대변인은 17일 논평을 내고 칼틀막 황상무 망언, 부실사과로 어물쩍 넘어갈 수 없다. 이번 황수성의 망언은 36년이 지났어도 붓을 칼로 꺾으려 하는 청산해야 할 군사 문화가 남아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민주당은 황수석의 즉각 경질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재차 촉구한다며 칼틀막이야말로 청산해야 할 독재 문화이기 때문이라고 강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경질이 아니라 국민들 협박 혐의로 구속수사해라. 막 나가는 조폭 정권 국민이 심판해야 한다. 국민 입틀막에 칼틀막까지 정말 가지가지 하는구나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게 이찍들이 원하는 세상인 걸까요? 네, 정말 대통령 하나 잘못 뽑은 대가가 너무나 가혹한 것 같습니다.